아직도 안 됐냐? 아, 진짜 뭐 너만 하면 폰이 이상해져?
다시. 어,
됐어?
어, 됐어.
아, 우리 저기 먹었어야 됐는데. 여기 가지 뭐. 폰 너 이거 그 최적화 좀 시켜야겠다 진짜.
이 판 끝나고 나서?
얘도 아마 사람 있을 거야. 육안으로는 안 보이네. 아, 진짜 왜 따라왔어. 그쪽 털어.
응.
어, 애답이다. 아싸. 발소리 너지?
나 지금 안 움직이고 있어.
어, 발소리. 아, 사람 들어왔다. 야, 내 쪽으로 와줄래? 씨발, 권총이다.
형 쪽으로?
좆됐다. 아, 왜 안 열어줘? 아, 큰일났다. 내 쪽으로 좀 와주라.
나 형 쪽으로 갈 수가 없는데 지금.
지금 죽게 생겼는데? 아, 왜? 길막 개오지네.
일단 최대한 가볼게. 어디 있어?
여기 사람 있거든? 이 문에?
어, 그러네.
아, 진짜, 야, 나 살려줘. 한 명인가? 어? 오는 것 같은데? 야, 발소리, 발소리. 발소리 들린다고. 일단 튀어.
어, 바로 옆에!
일단 튀라고, 튀라고, 일단 튀라고.
아, 오케이.
어, 망했거든? 일단 망했어, 이건.
나 일단 나무 뒤로 숨었는데.
그 와중에 파밍하고.
난 파밍 못해.
이건 일단 망했어. 아, 먹을게. 아, 왜 안 열려? 자동이면서. 권총 먹었긴 먹었는데 뭐 먹을 게 없어가지고. 20개. 붕대 20개 있다.
응, 맞췄다.
맞췄어?
응.
조심해.
또 맞췄다.
1킬!
오, 나이스.
한 명 남았어.
잠깐만, 바로 죽지 않았어?
어, 바로 죽었어. 근데 아까 옆에 한 명 있었잖아.
그러면 우리 돌격해볼까?
아니.
기다려봐. 아니, 나 권총 있거든?
난 없어.
아니야, 너가 몸만 대주면은 내가 붕대 있으니까 붕대 14개 있거든? 기다려봐.
나 붕대 5개밖에 없는데.
배율도, 배율 있네. 기다려봐, 일로 와봐.
나 배율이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나한테 와봐, 나한테 와봐, 나한테 와봐.
나한테?
어.
왔어.
일단은 이 집 털자.
붕대 이제 10개 됐어.
여기 붕대 또 있고. 일로 와봐, 여기 집 들어가자, 슬슬.
잠깐만.
뭐야, 렉. 내가 나중에 템 나눠줄 테니까. 권총탄 먹고, 예, 앞으로, 앞으로, 집으로 전진, 전진.
어디지? 아! 빨리 가.
일로 와봐, 빨리, 빨리, 빨리. 저 앞에 집 있지? 가자.
어디 앞에 집?
여기 120 방향, 앞에 집. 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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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? 마우스로 가르쳐봐.
가자고, 가자고.
여기?
가가, 들어가, 들어가. 같이 다녀야 돼. 여기 사람 없는 거 확인. 그리고 앞에 집도 가자. 일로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예, 예, 창문 넘어, 여기, 여기.
어디 창문? 여기 창문?
뭐야, 한 명이 끝이었나?
아니, 그럴 리 없는데. 아까 2명 있었는데.
그치, 두 명 있었지.
다른 데로 왔나? 그건 아닐 텐데. 우리를 봤으니까.
템 정리하게
어?
좀 가까운데?
어?
일로 와볼래? 여기 문 열려있던 거 그때 걔가 파밍했고. 저 있다.
저기 있네.
보이지? 일단 컷. 저 언덕 위에도 있을 것 같거든. 가자. 언덕으로 가, 가. 돌진, 돌진.
저기? 내 쪽으로?
이쪽, 이쪽, 내 죽인 쪽으로. 저 누가 싸우고 있었거든?
주인주이면 저쪽.
일단 4배 달고 레드 버려. 레드 필요 없지?
가방 정리가 나 안 돼 있어.
일단 얘 파밍하고
아, 나 어디 가니?
나중에 템 나눠줄게. 걱정 마. 누구랑 싸우는데 저 집인 것 같다 아마.
난, 저기 사람 있다.
어디 어디 어디.
저 S 방향.
아, 오케이 오케이, 봤음. 아, 내 에임. 아! 이게 안 맞는다고? 한 대만 더. 컷. 아니, 기절.
응, 기절이네.
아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
어디, 어디?
165, 165.
응.
보이지? 나무 뒤에.
아, 저 있다.
한 대. 두 대. 한 대만 더. 기절, 기절.
우와.
아니, 컷, 컷, 컷. 기절하는 애 죽이자. 또 있다. 야, 100, S, S, S.
나 입에라서 안 보여.
아, 내 400, 400 기다려봐. 쟤만 죽이고 줄게. 왜 안 맞아? 한 대. 두 대. 한 대만 더. 컷. 기절이다. 일단 쟤 죽이고.
또 있을 텐데.
누가 쏘지 않았냐?
나 안 샀어.
기다려. 4배 줄게, 4배. 왜 4배.
4배, 4배. 오케이.
주고 또 뭐 필요하냐? 대용량 탄창 혹시 필요해?
어, 필요해.
뭐야, 2배 주셨네. 그리고 우리는 쟤들 파밍하러 가도 되나? 일단 저기 집 오게 일로 와봐. 여기 SW 방향 집 한번 가보자. 일로 와봐. 권총이 있으니까. 너가 먼저 앞장서.
권총 들고?
저기 사람 간다. 사람 간다.
어, 그러네.
기절.
어, 뭐야, 한 방에?
아. 한 방. 두 방, 컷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야. 이쪽으로, 이쪽.
권총 들고 가야 됐지?
이쪽으로 좀 돌아서 가자. 바로 뒤, 바로 저 뒤, 뒤, 뒤. 기절. 컷, 컷. 일단 애 먹자.
그래, 알았어.
녹화했지? 했다. 다행이다. 이번 건 좀 잘 나옴. 애 먹고.
어, 4배다. 2배 버려.
한 400, 200.
나 이거 애답 쓰면 안 되겠다.
왜?
탄이 10발밖에 없어.
나도 17발밖에 없음. 그리고 가자.
아, 형 카구팔이랑 애답이었네. 나 에미사랑.
바로 앞에 사람. 한 대. 두 대 컷. 저기 또 언덕 위에 총소리 들리지 않았냐?
어? 총소리 들린다.
들리네. 일단은 조금 머니까 애들부터 먹자.
난 형아가 죽이냐 먹을게.
좀 가까운데? 야, 일로 와봐. 먹지 말고.
이미 먹었어.
그러니까 알았어, 일로 와봐. 뭐야, 4배 두 개나 있어.
안 돼, 그럼 내가 또 먹는단 말이야. 아, 렉.
아, 저기 사람 있다. 기다려. 너 소음기 아니면 쏘지 마봐.
소음기 아니면 쏘지 말라고?
저기 사람 간다. 보이지?
아니, 아직 나 못 봤어. 어, 저기 두 명이네.
야, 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 두 명이라고? 한 명 아니야?
두 명이야. 옆에 또 있어.
아, 야, 소야, 얼굴 내밀지 마. 한 명 더 있다고? 어디?
어, 두 명이야. 오른쪽 방향. SW 방향이었는데 저 공장 쪽으로 가고 있었어.
아, 저 있다. 오케이, 확인, 확인. 두 명 맞네. 한 명은 여기 아래 있거든?
아래?
아, 그 뭐냐, 여기, 저 있다.
나 심지어 권총도 소음기가 아니라서.
우리 어딘지 모른다.
일단 나 권총 들고
너가 공장 쪽 보고 있을래?
공장 쪽?
어. 내가 밑에 여기 전방에 아래 있는 놈 보고 있을게.
알았어.
4배로 계속 보고 있어. 난 여기 보고 있을 테니까.
어.
제가 저기 누워있나 보다. 저기까지 수류탄 안 닿겠지?
당연하지.
한번 가볼래? 야, 권총 들고 가볼까?
아니.
아, 일로 와봐. 아니, 진짜 진짜 한번 가보자. 야, 돌진 돌진 앞으로 앞으로.
아, 그러다가 나 죽으면 내 탓하지 마, 내 탓하지 마.
아, 아니, 괜찮아 괜찮아. 나 먹을 거 있어. 먹을 거 줄게. 구상 하나 하지 마. 야, 돌진 돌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
어디로, 여기로?
오, 여기, 여기 고고. 여기 밑에 밑에 바로 있다.
어디? 밑에?
어?
어, 저기 있다.
어디 어디? 아, 저 있다. 아니, 권총 말고. 컷.
와, 한 방에?
야, 저기 사람 간다.
어찌 사랑한다.
한 대 240. 제발. 애들 나 모르는데? 야, 우리 몰라. 한 대만 더. 침착하게. 그렇지. 가자 가자. 야, 얘 빨리 파밍해야 돼. 우리 자기장 온다.
어, 그러네. 그냥 가야 되지 않을까?
아, 그러게다. 몰라, 난 파밍하고 갈게. 아, 너 먹을 거 없으면 도망가 도망가. 넌 일단 가.
알았어, 나 먹을 거 없어가지고.
어, 야, 저기 사람 있다. SE 방향, SE 방향.
어, 뭐야, 나 언제 피 달았대?
SE 방향 사람 있다.
알았어. 아!
아이고, 조심하라니까. 가줄게, 기다려봐. 4배 버리고. 너 버리고.
일단 나 안전구역 안으로 가야 되는데. 안전구역 안도 아니야.
그러네. 아, 큰일났다. 야, 나도 죽겠는데?
아니야, 형 구상 먹으면 돼. 안 돼, 자기장.
아이고, 어쩔 수 없이 너 버려야 될 것 같은데?
괜찮아, 버려도 돼.
나도 지금 이거 빡세거든?
나 구상 한 개랑 붕대 10개. 잠깐만, 이거 자기장 안으로 못 들어가네.
아, 제발.
그 와중에 나 파밍하면 형아도 죽겠지?
어, 파밍 못해. 바로 들어가야 돼. 아, 한 개 더 먹어야겠다.
나 구급상자 한 개 있는데.
아, 이거 파밍하면서 못 가. 그냥 가야 돼.
괜찮아, 어차피 나도 먹을 거 없었거든.
제발. 아, 들어왔다.
들어왔다.
이제 애답 써도 되겠다.
어.
이거는 구상 아껴야 돼. 뭐야, 사람 죽어있네? 자기장 나쁘지 않으니까.
저 집 쪽에 사람 있을 것 같은데.
그럴 것 같아. 뭐야, 벌써 줄어든다고? 잠깐만, 친구야.
어, 형, 줄어들어.
알아, 알아.
바로 가야 돼. 저기 돌 뒤에 숨으면 되겠다.
응. 아, 얘 자리 꽤 좋다.
꽤 좋은 게 아니라 좋은 거지.
사람인가? 아니. 이제 나는?
좀 더 타면 되지. 제 언덕 뒤에 있을 것 같은데.
야, 나 근데 9킬 오랜만에 좀 했다. 아, 나 조금이라도 너 먹고 갈걸. 아.
그니까.
구상 두 개. 그래도 괜찮아. 파밍 상태 그래도 괜찮아.
저 언덕 너머에 사람 있을 것 같아.
이러면은 맵 좀 볼까? 아.
어? 총소리.
오케이, 저기 사람 한 명 나무 뒤. 아, 저 있다, 저 있다.
저 있다.
아우, 자기장 개 안 좋네 진짜. 어쩔 수 없다. 돌진. 일단 권총 들고 가자. 뭐야, 두 명 남았다. 설마 두 명 팀 아니겠지?
팀인 것 같은데?
팀이면 망하는데. 잠깐만, 바로 앞에 있다. 아닌가? 잘못 봤나? 헛것을 봤나?
어? 바로 앞에 있다.
있어?
어, 왼쪽 여기. 이 부분에. 저 있다.
저기 있다.
바로 앞에 있어.
잠깐만, 네, 헤드샷을 노리자. 아, 참.
헤드는 못할 것 같은데.
일제 움직이지 않으면 되는데 어딨지?
저 언덕 뒤로 간 것 같아. 형, 일단 안전구역 형아도 가야 돼. 지금, 그렇죠.
저기 있다. 아, 들켰다.
어, 봤다, 쟤. 어, 두 명.
아이씨, 두 명이네. 잠깐만, 야, 연막, 연막. 일단은 연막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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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착해.
두 명 팀이네.
아이씨, 두 명 2대1이네. 아, 큰일났다. 권총도 별로 없는데. 가자.
연막이면 우리는 다 보이지롱. 흥, 몰라 하고 있어.
일로와, 이 자식아. 오케이, 한 대.
흥, 그 와중에 맞췄어. 어, 바로 앞에 나무에.
아이씨, 이걸 맞춰? 오케이, 기절.
시작.
형. 저기자.
잠깐, 뒤에서 발소리야. 아, 이걸! 와, 이걸 뒤에서 발소리 하는 거 봤는데. <laughs> 으아, 이걸. 아, 뒤에서 날 발소리 나는 거 봤는데, 아, 이걸.
형, 근데 나르시스트가 뭐야?
몰라. 아, 이거 뒤에서 발소리 나는 거 봤는데, 아, 이걸. 아, 너무 아깝다, 진짜.
<laughs> 왜 또 날 와?
아, 뭐, 내가 뭐 했어? <laughs> 아, 진짜 아깝다, 이거. 아.